여러분, 여름철 간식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맞아요, 바로 옥수수죠. 하지만 그냥 아무렇게나 삶으면 혈관 건강에 안 좋은 성분이 증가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옥수수 삶을 때 소금, 뉴슈가, 생강, 베이킹소다 등 첨가물의 진실, 영양소를 가장 잘 보존하면서도 맛있게 삶는 방법, 혈관 건강을 지키는 옥수수 섭취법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옥수수는 탄수화물이 주성분이지만 식이섬유, 루테인, 제아잔틴, 비타민 B군도 풍부합니다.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 항산화 작용에 좋고 불용성 식이섬유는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즉, 적당히 삶아서 먹으면 혈관 건강에 좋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어떻게 삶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소금, 뉴슈가 넣어도 될까? 소금. 소금을 넣으면 단맛이 더 살아난다는 이유로 넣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문제는 나트륨 과잉입니다. 옥수수 삶는 물에 들어간 소금이 알갱이에 흡수되면 고혈압, 부종, 혈관 손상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고혈압이나 혈관 질환, 가족력이 있다면 소금은 생략하세요. 뉴슈가. 옥수수를 더 달게 하기 위해 넣는 분들이 있는데요. 뉴슈가는 대부분 사카린, 아스파탐, 사이클라메이트 같은 합성 감미료입니다. 이런 감미료는 장내 미생물 환경을 망치고 인슐린 민감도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뉴슈가는 건강을 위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생강이나 베이킹소다는? 생강. 생강을 넣는 이유는 잡내 제거와 향미 강화입니다. 생강의 주성분인 진저롤은 항염증 작용이 뛰어나 관절염, 염증성 질환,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소량의 생강을 넣어 삶으면 오히려 좋습니다. 단 생강향이 싫은 분은 생략해도 무방해요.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는 옥수수를 더 부드럽게 하고 색을 살린다는 이유로 일부에서 추천되지만 이는 알칼리성 성분으로 옥수수의 비타민 B군을 파괴할 수 있어요. 특히 비타민 비일 티아민은 열과 알칼리에 약합니다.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베이킹소다를 넣는 건 영양소 파괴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넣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찰옥수수 또는 단옥수수. 물, 생강 십이 조각 선택. 껍질 and 수염 일부. 함께 삶으면 풍미 영양 up. 옥수수는 껍질을 일부 남긴 채 깨끗이 세척. 냄비에 옥수수와 물을 자작하게 넣고 생강과 옥수수 껍질 수염을 함께 넣기. 뚜껑을 덮고 센 불 십 분. 약불로 삼십 분 더 삶기. 불을 끄고 십 분간 뜸들이기. 이렇게 하면 첨가물 없이도 단맛이 살아나고 혈관에 부담 없는 건강 간식 완성. 옥수수 하나 두 개는 적당한 탄수화물 섭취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옥수수만으로 한 끼 식사 대체는 부족하므로 단백질 식품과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삶은 옥수수를 식후 간식처럼 소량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옥수수 삶을 때 이제는 소금이나 뉴슈가 대신 생강으로 향을 살리고 영양소를 살리는 방식으로 조리해보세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식생활 함께 지켜가요. 감사합니다.